단테님, 바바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오후장 바쁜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그냥 제가 너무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단순하게 그냥 우리 주린이 입장에서 요즘 이제 막 전쟁도 많이 하고 특히 우리나라 K방산 엄청난데 그 중에서도 대표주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막 연일 뉴스에서 나오고 막 K9 막 불 뿜고 난리 났는데 이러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계속 사야 되는지 어때야 되는지 그게 궁금해서 이 두 분의 고견을 듣고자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음,
한번 좋은 의견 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제 생각은 최근에 이제 뭐 이스라엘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 이렇게 하면서 이제 전쟁 분위기가 전 세계 글로벌적으로 나왔고 그거에 힘입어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 방산 수출에 대한 기대감 또 그 K9 자주포라든지 뭐 천무 이런 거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되면서 주가는 올라갔어요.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고 지금 제가 생각할 때 결론적으로는 overshooting 상태다. K방산이 성장하는 속도와 주가가 올라가는 속도를 봤을 때 분명히 K방산이 성장하는 속도를 한 2배 이상 앞질러서 올라가는 게 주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K방산의 실적 속도가 이 정도라면은 분명히 주가는 요동을 치면서 올라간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업의 가치적인 측면이라 하더라도 우상향하는 데 있어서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요. 그래서 지금 K방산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주가 흐름상, 차트상 고점의 구간이기 때문에 개인들의 참여는 저는 위험하다. 저는 오히려 이렇게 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K방산이 성장을 안 한다는 거 아니에요. 눌림에 잡으라는 거예요. 눌림에. 항상 눌림에 잡아야 되고 한번 와 했다가 쭉 빠지고 와 했다가 쭉 빠지고 이번에 뭐 엔비디아나 테슬라나 뭐 구글이나 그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엔비디아의 실적이 지금 더 좋게 나왔는데도 주가는 엄청 빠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봤을 때 기업의 가치가 올라가는 속도는 이렇게 스무스하게 올라갑니다. 갑자기 막 실적이 막 왔다 갔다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고평가와 적정 주가, 고평가와 적정 주가, 이게 성장하는 주식의 파동이에요. 근데 이 종목이 성장을 안 하고 안정적으로 유지가 된다면은 고평가와 저평가예요. 왔다 갔다 하는 게. 그리고 업황이 우하향한다면은 적정 주가와 저평가예요.
그런 구조가 돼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K방산은 저는 우상향이 된다고 봅니다. 우리나라의 K방산 기술력이 세계 어디 내놔도 거의 뒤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기술력이 좋고 하기 때문에 K방산은 우상향이 합니다. 왜냐하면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이걸 끝난다고 해서 방산의 수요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와 이런 걸 더 대비해서 국방 예산을 이미 늘렸단 말이에요. 각 유럽도 그렇고 5분의 그 우크라이나 사태나 이스라엘 사태를 봤을 때 알겠지만 국방력이 상대적으로 약했다면 땅을 뺏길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폴란드든 뭐 어디든 간에 증가를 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K방산이 시장 확대하는 데는 저는 이견이 없어요. 계속 확대가 된다고 보고 대신에 주가가 지금 그거에 비해서 선반영이 나와서 상당히 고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눌림목을 기다렸다 들어가는 게 좋고 지금의 신규 진입은 먹을 구간이 별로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은 결국에는 좀 눌렸을 때 잡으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이 K방산의 성장을 막는 게 아니에요. 그걸로 인해서 오히려 더 방산비를 늘려야 되겠구나라는 판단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성장을 막지는 못하나 주가는 그거보다 훨씬 더 overshooting이 지금 나온 상태예요. 내가 봤을 때는.
너무나 좋은 의견인데, 그럼 혹시 바바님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 워낙 상승 랠리가 길었어요. 특히 말씀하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거의 뭐 3년간 상승기인데 높죠. 고점이죠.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강점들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뭐 미래성도 있고 단테님이 얘기해 주신 방금 전에 내용들도 많이 있고 국가적 정세도 있어요. 근데 이제 신고가 영역이란 얘기죠. 신고가 영역에서 고점에 이제 끝을 우리가 맞추기도 어려운 거예요, 사실. 근데 투자 관점에서 놓고 봤을 때는 지금 시점에서 무리해서 그 고점에서 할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이고요. 그 부분은 일치하는 것 같고, 지금 이제 시가총액 종목들 중에서 요번에 이제 공매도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공매도 딱 두드려 맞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아까 말씀하신 고평가 구간이다. 그 어떻게 보면 거품이잖아요. 공매도 순기능 중에서 이제 거품을 걷어주는 기능이 있으니까 그때 좀 하락세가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이 높고, 그 이후 이제 눌림목이 잘 맞춰지면 그 눌림목 자리에서 상승 추세각이 만들어진 영역에서 뭐 장기평 지지가 될 수도 있고요. 뭐 정배열이겠죠. 고점. 그런 영역에서 뭐 타점적으로 괜찮은 것 같고, 국가 정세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LIG 넥스원 이런 게 이제 신고가 영역이고 이제 잘 올라가는데, 반해서 이제 해양 쪽이 있어요. 방산 해양 쪽, 그죠? 한화오션이나 이런 부분들. 뭐 현대로템도 많이 갖고 밑에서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신고가까지 안 나온 해양 쪽, 방산 쪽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미국에서 하는 얘기가 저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국주의, 자국 우선주의. 미국 대장님이 그렇게 하니까 다른 나라는 힘없는 애들은 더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내가 힘이 있어야지 어떻게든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다 자국별로 국가별로 그 방위비 분담금을 좀 올리는 형상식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세계가 다 좀 자기 국방력을 위해서 좀 돈을 쓰게 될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저도.
거의 비슷해요. 기술적 분석의 눌림목. 근데 신고가는 좀 위험하다.
제가 약간 다시 이제 말을 좀 거두자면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K9 자주포 이런 것 같은 경우, 뭐 천궁 뭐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세계적으로 지금 방산 쪽에서는 거의 가성비도 좋고 성능도 아주 우수한 걸로 평가를 받고 있고 이미 유럽 쪽이라는 이미 이제 시장 확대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우리나라의 양대 그 방산주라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랑 LIG 넥스원이거든요. 그 두 기업들이 세계에 많이 진출을 해 있고 인지도도 K방산으로서 확실하게 지금 잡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시장의 확대는 된다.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 바버님 좋은 걸 지적해 주셨는데 3월 말부터 공매도가 이제 나오거든요. 딱 공매도 때려맞기 딱 좋은 영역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기업의 실질적인 기업의 가치는 요만큼 올라갔는데 주가는 이만큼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게 기업이 올라가는 속도가 이렇다면 주가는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럼 이 고점이라는 거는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갖다 슈팅이 이렇게 당서 이익이, 기업의 가치와 이익이 벌어지는 그런 영역이 있는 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되어지고, LIG 넥스원도 많이 올라갔어요. 많이 올라갔지만은 그런 부분을 이제 조금 생각을 하면서 투자를 해야 된다. 그래서 말했지만은 종목은 좋기 때문에 눌림목에는 잡아도 된다. 근데 지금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많이 올라가면 또 눌림도 심해요. 그러니까 한 <laughs> 하락 한 3파 정도. 옛날에 2차전지 보셨죠?
네.
2차전지도 제가 예전에 100만 원 이상 넘어갔을 때 이제 고점이라고 경고를 많이 했었거든요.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고, 삼성전자 옛날에 88,000원, 9만 원 할 때 제가 경고를 했듯이, 왜 삼성전자의 기업의 가치는 그대로예요. 근데 주가만 올라가는 케이스거든요. 돈을 많이 풀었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하고 또 일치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오, 그러면 살짝 벗어난 질문인 걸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그때 한때 와 무조건 간다 하던 정말 에코프로 뭐 이런 거 100만 원 넘어갈 때 저도 딱 한 주 샀었는데 지금 그 시점이랑 같다고 봐도 되는 건가요? 아니면은 그거보다는 그래도 성장성이 더 있다고 봐야 되나요?
일단 성장성은 저는 2차전지도 성장성은 있어요. 근데 산이 높으면 골도 깊은 법입니다. 그게 파동이에요. 그게 파동이기 때문에 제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예전에 추천 안 했던 게 아니에요. 바닥에서 VIP 추천이 나갔었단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추천드린 라인은 그런 라인들이고요. 거기서부터 이미 지금 엄청나게 많이 올랐단 말이죠. 그때 내가 추천할 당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기업 가치가 지금 주가가 10배 이상 올랐는데 10배만큼 기업이 커졌냐? 아니라는 거죠. 커져봐야 한두 배? 근데 주가는 10배가 올라갔단 말이에요. 우리나라가 뭐 테슬라처럼 전 세계 기대감을 받아가지고 올라간 주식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돈은 냉정한 겁니다. 비싸면은 공매도가 나오고 비싸면은 내려가는데 베팅이 들어가는 겁니다.
바바님이 말씀해 주셨던 그 공매도가 정말 순기능이 이럴 때 쓰이는 게 순기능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네.
나중에 많이 올라가면 많이 빠져요.
근데 우리 일반인들은 공매도라면 그냥 일단 무서워하니까 공매도 맞는다 그러면 아, 망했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오늘 또 하나 배우고요. 근데 우리가 달리는 말에 타야 된다는 <laughs> 말도 있고, 초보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또 우리가 유럽에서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소뚜껑 보고 놀란다고 지금 중동에서도 지금 또 난리입니다.
그렇죠.
막 다 사들이고 있는데, 그러면 앞으로도 기대 가치가 더 높기 때문에 또 추가로 더 성장할 수 있는 시점이 아닐까 싶은데.
네. 네. 그런 부분까지 선반영이 나온 거죠. 네, 그런 이제 기대감까지 선반영이 나오는 게 주식이에요. 우리가 중동에서 막 입지를 굳히고 호주, 동남아 등지로 수출을 확대할 가능성까지 선반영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실제 수출 안 해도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추세선이나 타점을 잡고 매매할 수 있으면 괜찮아요. 있으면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 뭐 손절도 안 되고 익절도 안 되시는 분들은 저 1년선 부근에서 잡아야지, 이렇게 정배에서 확장되어 있는 구간에서 잡으면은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매도 시점도 못 잡을 뿐더러 위험한 구간에서 노는 거기 때문에 저는 추천 안 드리죠. 지금은 이제 고수분들은 뭐지 알아서 하는 거지만 초보자분들은 그냥 관망하고 이 다음 섹터를 준비하는 게 맞죠.
그러면은 혹시 바바님, 이 다음 섹터로 지금 단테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서 볼만한 섹터가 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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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으로 바로 섹터 넘어가요. <laughs> 섹터 여기 그러니까 예.
<laughs> 아니, 방산으로 봤을 때 좀 약간 좀 변형돼서 봐줄 만한 거 뭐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얘기하신데 저도 공감하는 부분이 바닥에서 엄청 올라갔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이제 거의 잭팟이잖아요.
그쵸.
주식 시장에서 봤을 때 종목으로 그러니까 업황군으로 보면 이제 많이 내려와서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는 부분이 좋은 것 같아요. 그 이제 차트 기술적 분석으로 이제 역헤드앤숄더 이후 마지막 어깨가 이제 올라오고 내려가는데 전 첫산 눌림목이라고 하는데 그 첫산 눌림목 자리가 나올 수 있는 영역 업황이 저는 조심스럽지만 반도체가 요번에 이제 좀 연초 반등이 좋았거든요.
나도 그래요.
그래서 요번 이제 시장이 깨진다고 보고 3월달 하고 이제 바닥 쪽에서 고점에서 이제 수급들이 쫙 빠져나가고 공매도 터트리고 하면서 좀 수급이 풀리겠죠. 그럼 그 돈들이 어디로 흘러갈 거냐를 이제 또 생각해 보면 큰 관점의 사이클에서 전 대중분들에게 얘기 드릴 수 있는 건 반도체 눌림목 자리를 요번 기회 때 좀 하시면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반도체랑 방산이랑 겹치는 종목도 있지 않나요?
있죠. LIG 넥스원 같은 게 다 겹치죠.
아, LG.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왜냐면 우주항공하고 다 같이 연계가 돼 있기 때문에 겹쳐요.
방산 제품 자체에 반도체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기술, 새로운 신기술이 나오잖아요.
네.
그럼 제일 먼저 적용되는 게 원래 방산이에요. 어떤 신기술이 나오면은 맨 처음에 접목시키는 게 방산이에요. 국방력 강화에. 그래서 AI도 그렇고 뭐 로봇도 그렇고 보면은 로봇 뭐 전투용으로 개발하고 하잖아요. 뭐 그런 거예요. 인공위성의 어떤 시스템 같은 경우도 보면은 방산에 접목 어떻게 시킬까. 그러니까 어떤 기술이 나오면은 시장에 상용화되기 전에 이제 방산에 먼저 가요, 원래.
그러면은 올 초에 단테님께서 올해는 로봇주다, 주의 깊게 봐야 된다 하고 그냥 조금 있다가 쫙 날아가서 지금 살짝 눌리는 건지 아니면은 좀 조정을 받는 건지.
예. 그쵸. 저는 로봇주들은 조정이라는 거를 초보자가 잘 모르잖아요. 이거 기법적으로 잠깐 들어가면, 파동적으로 들어가면은 조정은 엘리어트 파동을 잠깐 응용을 하다면은 그 상승 충격파가 있어요.
네.
상승 충격파와 조정파의 그 두 개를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충격파가 강하고 조정파가 약하다 그러면 우상향이고, 충격파가 각도가 좋고 조정파가 각도가 스무스하다 그것도 우상향이고요. 충격파보다 조정파의 각도가 더 강하다 그러면 우하향이에요. 그러니까 실패하는 거죠, 그거는. 근데 로봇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강한 충격파에 약한 조정파, 그러니까 우상향이 계속될 수 있는 영역이란 말이에요. 지금 대장주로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올라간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에서 인수한다는 호재성 때문에 더 올라간 거예요. 다른 로봇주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간 거고, 오늘 보니까 좀 많이 빠지더라고요. 근데 삼성에서 이제 로봇을 투자를 했을 때 뭐 고점을 맞출 수는 없습니다만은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이거는 초보가 하면 된다 안 된다 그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1년선 밑에 있다가 1년선 그 부근에 있는 걸 하는 걸 추천드리거든요, 초보는. 그 로봇주들은 이제 그걸 한번 올라타서 첫 번째 파동에 이제 눌림목이 형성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로봇주지만은 이미 올라갔는데 올라가기 전에 저점을 깨뜨린 건 절대로 하면 안 돼요. 그건 저점이 낮아지게 되는 거니까 우하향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로봇주 중에서 한번 첫 산이 나오고 그 눌림목이 이전 저점보다는 높아야 돼요. 그래야 짝꿍댕이 쌍바닥 영역이 오거든요. 그런 종목들 이제 눌림목에 로봇주들은 계속 잡아야 돼요. 왜 그러냐면 로봇 성장성은 지금 이제 예를 들어서 자동차로 치면은 한 사람도 한 대씩 거의 들고 있고 휴대폰도 한 사람이 한 대씩 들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럼 이런 거는 뭐예요? 포화 상태에서 이제 수명 교체만 일어나는 시기죠. 근데 지금 새로 보급될 걸 생각해 보세요. 로봇은 가정에 있을까요? 지금 이제 로봇 청소기들 막 확대되고 있고 이제 많이 확대가 돼 있고, 로봇 청소기는 서빙도 확대가 돼 있고, 서빙 로봇들도. 로봇 같은 경우는 아까 말해서 기술력이 나오고 방산 쪽에 먼저 갈 수도 있다. 그럼 뭐 군사 배치를 할 때 로봇 한 대만 배치하겠어요? 로봇 개다. 수천 대 수만 대로 군사적으로 배치를 한단 말이에요. 각 나라별로. 그렇잖아요. 우리 로봇, 전투 로봇 만약에 100만 대 있다. 와, 100만 군데. 전투 로봇이에요.
뭐 어마무시하죠. 그럼 10만 개 있는 나라는 잽이 안 되겠죠. 그런 개념이에요. 그 로봇주들은 대량 생산을 이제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준비 단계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많은 기대감을 가지면서 길면 한 5년 정도 안에 저는 1인 1 로봇 시대가 온다고 봐요. 사람들이 휴대폰을 들고 다니듯이 AI 로봇들이나 뭐 청소 로봇도 될 수도 있고 그냥 이야기하는 로봇이 될 수도 있고 애완 로봇이 될 수도 있고 많은 로봇들이 그 1인 1 로봇 시대가 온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얼마나 많은 시장이 열리겠어요. 로봇으로 인해서. 그래서 그 로봇 관련주들은 저는 계속 간다고 보고, 로봇에 들어가는 센서, 그 다음에 관절 하나하나에 들어가는 휴머노이드 로봇 보면은 이렇게 감속기가 있어요. 그 감속기, 뭐 우리나라 기업들은 실제 옥석에서는 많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도 이런 감속기 업체들이나 이런 애들은 이미지 센서, 뭐 촉각 센서, 뭐 초음파 센서 이런 거 엄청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제 생산하는 업체들, 그런 업체들은 앞으로 한 5년 정도는 시장이 계속 커질 거기 때문에 저는 간다고 봐요.
와, 그러면은 지금 방산이라는 결국엔 국가를 지키기 위한 아주 큰 카테고리 안에 바바님께서 말씀하신 반도체가 있고 또 단테님이 말씀하신 로봇이 있고 또 섹터를 또 나누면 뭐 드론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소규모 섹터들이 계속 돈다고 봐야 됩니까?
음, 음, 음. 그렇죠.
아니면 이거를 통으로 그냥 방산으로 봐야 된다고 봐야 됩니까?
지금은 4차 산업 변환기예요. 예, 모든 이제 엄청 급속도로 우리 생활이 많이 바뀐단 말이에요. 로봇 시대도 올 것이고 자율주행도 올 것이고 스타링크를 이용한 인터넷 자유화 시대도 올 것이고 엄청나게 많은 이제 4차 산업의 이제 혜택을 보는 시작 단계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때까지의 변화보다 훨씬 더 많은 변화가 이어질 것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주식시장에는 기회가 많이 열리겠죠. 그리고 생명공학 분야에도 엄청나게 많은 이제 패러다임이 생산될 겁니다. 5분에 그 AI가 1억 년의 진화를 뛰어넘는 단백질을 개발했다 하더라고요. AI가. 그러니까 뭐 어떤 특정 DNA에 뭐 색깔을 입히는, 그래서 뭐 암세포에만 색깔을 입히면은 암세포만 죽일 수가 있겠죠. 그런 걸 보면 이제 AI 발전도 엄청나게 빨라지는 거고, 로봇이나 이런 것들도 지금 보시면은 인공 근육 로봇도 나왔어요. 옛날에는 그냥 기계 뭐가 아니고 인공 관절이 아니라 인공 근육, 사람의 이 근육처럼 이런 실리콘 근육으로 만든 로봇도 지금 또 나왔어요. 전기자극으로 해서 수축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엄청나게 지금 빠르게 발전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4차 산업 시대에 아마 많은 부분이 옛날 IT 버블처럼 4차 산업에도 어떤 버블들이 많이 일어날 겁니다. 그게 주식시장에는 어떻게 보면 기회죠.
와, 이게 지금 생각을 하면서 말씀을 하는 걸 들어보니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연계되는 소규모 섹터권이 계속 나오거든요. 자, 우리가 처음으로 돌아가서 오늘 방산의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얘기했지 않습니까? 이거를 초보자들이 지금 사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분할로도 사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쳐다보지도 말아라. 어떨까요?
초보자들은 저는 쳐다보지도 마라. 저는 저 눌림목이 지금 고점 대비 적어도 한 30, 40%는 빠져야 된다 봐요. 근데 빠져도 바로 안 가요. 이 우량주의 특성이 빠져도 그 U자형 패턴이 나온다고 해도 시간이 걸려요. 상승 3파 이상 나온 종목들은 하락도 3파가 나오게 돼 있어요. 에코프로 본이 보이잖아요. 2차전지 보이잖아요. 제가 똑같이 얘기했어요. 2차전지 때도. 여기서 그러니까 더 올라갈 수는 있는데 그건 내 게 아니라고 생각해야죠.
작년 12월인가 1월 달에 방송에서 그 비트코인에 대해서 그림 그려준 게 있거든요. 여기까지 내려간다?
그쵸. 그쵸.
지금 거의 다 와가고 있거든요.
제가 7만 5천 달러 얘기했는데 오늘 한 8만 달러까지 내려왔을 거예요 아마.
이게 올라간다고 말씀하실 때는 우리에게는 뭐 선지자, 예지자 뭐 이런 구원의 빛인데 여기까지 떨어져요 하면은 들고 있는 사람들은 막 너무 화가 날 것 같은데.
욕하죠. 예, 욕하죠. 근데 저는 이제 그냥 그렇게 분석해 주는 뿐이에요. 그 차트 분석이 초보자분들이 이렇게 타점을 잡고 파동을 이해하기 위한 기준이에요. 그래서 차트 분석을 하지 말라는 사람들은 나 이해가 안 돼요. 차트로서 알아낼 수 있고 높일 수 있는 가능성이 워낙 많은데 그걸 왜 차트 분석을 안 해요?
그러면은 바바님은 지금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봤을 때 어떤 의견이시고, 하나 더 추가하면은 그럼 이거를 저희가 안 사면은 다른 거 뭐 사야 될 비슷한 섹터, 아까 우리가 좀 파생된 종목이나 뭐 그런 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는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요. 지금 현 시점에서 일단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소탐 대실하지 마라. 예. 그 조금 먹으려고 고점에서 신고가 뭐 단타 때리고 하죠. 예전에 뭐 일본 그 유명하신 분이 그걸로 뭐 수익 많이 냈다 이런 책도 있고 한창 유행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아직까지도 막 그게 한 20년 된 것 같은데 그걸 좀 추구하는 분이 있더라고요. 가끔 가다 보면. 근데 그거 하다가 크게 다칠 수 있으니까 일반 분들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저는 사실 2월 15일부터 저희 이제 VIP 과정도 그렇고 매매를 하지 말라 그랬어요. 너무 고점이고 지수도 고점이고 다 수익이 잘 났으니까 하지 마라. 좀 기다려라. 이틀 이제 연일 미국장 빠지면서 오늘 이제 하락세 나오고 지금은 아주 적은 금액으로 초보들이 단타 공부 정도 할 수 있는 거고 스윙은 하지 않는 게 좋고요. 그리고 가장 빨리 내려왔을 때 차트 분석으로 저는 코스닥을 좀 기준으로 보는데 725 라인에서 45 라인 영역에서 뭐 횡보기가 3월 중순 때쯤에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그것도 횡보 나오는 걸 확인해야 돼요.
그 타임 때 가장 빠르게 좀 움직여질 수 있는 섹터는 제가 봤을 때는 한한령 쪽에서 지금 장과 함께 빠졌을 때 뭐 화장품이라든지 엔터 이미 한번 힘이 나왔으니까 그쪽 눌림목 나온 것들 좀 괜찮아 보이고, 근처에서 또 지지 영역을 받고 차트가 딱 이쁘게 힘을 한번 보여주고 내려와서 최근에 변곡 캔들성으로 한번 보여주고 다시 조금 눌러주는 게 있어요. 그쪽에 있는 게 코로나 관련주. 요번에 HMPV, 그러니까 그거 있죠. 우한 지역에서 다시 발병했다고 해서 이슈가 나오는데 추세가 코로나처럼 셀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이제 코로나처럼 새로운 섹터는 아니니까. 그렇지만 스윙적 관점에서 뭐 일반인들이 한 7%에서 15% 정도 예상하고 밑바닥 영역에서 좀 지수 지지와 함께 분할 매수하면 괜찮은 좀 섹터가 될 것 같습니다.
야, 두 분들 오늘 그냥 제가 그냥 요청해가지고 툭 던진 질문인데 무슨 주크박스 버튼 눌리면은 막 나오듯이 뭐 하나라도 더 가르쳐 주시려고 막 끊임없이 나오는데 우리가 처음에 주제에서 좀 많이 좀 확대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시간도 좀 많이 됐는데 오늘 그러면은 마무리를 하면서 우리 시청자들에게 특히 주린이 입장에서 그분들에게 해줄 수 있는 말 한마디씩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치 분석도 하고 뭐 수급 분석도 하는 사람들도 있고 재료 분석하는 사람들도 있고 차트 분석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보통 보면은 가치 투자하시는 분들이 차트 분석을 등한시해요. 차트는 후행이다 이렇게 착각하시는데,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차트 공부를 하기 싫어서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가치 투자를 해서 어떤 좋은 가치 종목을 발굴을 할 수 있어요. 그런 능력만 있는 사람이랑 차트의 파동까지 다 분석해내고 차트에서 의미하는 것들, 그런 기준들을 분석해낼 수 있는 차트의 기술까지 마스터한 사람이 있다면 누가 잘할까요? 둘 다 마스터를 해야 돼요. 둘 다. 주식시장은 하나라도 삐끗하면 안 돼요. 그래서 차트를 보는 사람들도 상황에 따라 가지고 뭐 단타 같은 경우는 수급이나 이슈만, 단기 이슈만 보면 되지만은 스윙이나 중장기 같은 경우를 매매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차트도 좋아야 되고 이 종목의 뭐 업황이나 테마나 성장성이나 재료나 이런 걸 같이 크로스 체크를 해야 돼요. 그러면 확률이 훨씬 더 높아져요. 그러니까 확률이 높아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차트 분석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근데 차트를 80%로 잡아요. 그러니까 어떤 뉴스나 재료나 이런 게 나오고 아 들어가야지 하면 차트 고점입니다. 지금 뭐 방산주 얘기하듯이, 그죠? 결과론적이지만. 근데 반대로 차트가 왜 이렇게 반등이 나오지? 그 차트가 먼저 반등이 나와요. 근데 아무런 뉴스도 없고 재료도 아무것도 없어요. 지 혼자 반등 나왔어. 추세를 바꿨어. 바닥에서. 그러면 그 종목을 찾아서 뭐 때문인지를 이유를 인터넷에 찾아보면 숨은 재료들이 나와요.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아, 요게 엮일 수가 있겠구나. 그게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주구장창 흘러내리는 차트를, 차트가 안 돌아갔는데 재무가 좋다, 뭐가 저평가다 이러면 들어가면 개고생합니다.
일단은 차트가 돌아가야 돼요. 바닥에서 반등이 나오든 아니면 최근에 돌파가 나와서 눌림목이 나오든 변동성이 커졌던 이상한 흐름이 나오면은 왜 이상한 흐름이 나왔지? 뭐 때문인지 하면서 그때부터 찾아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찾아야지만 찾아지는 정보를 찾아야 돼요. 내가 가만히 있는데 내게 들리는 정보는 다 가짜예요. 다 고점이에요. 그리고 지금 현재 막 우리 방산주 잘 간다 잘 간다고 뉴스 떠들잖아요. 그건 내가 라디오만 켜도 들을 수 있는 거야. 아, 잘 가는구나. 그럼 지금 탈까? 딱 고점이에요. 그런 뉴스가 뜨면은 이제 팔 준비를 하는 거죠. 사람들. 아, 이제 개미들 많이 들어오는구나 하면서 그 수익 실현하는 거죠. 먼저 산 사람들이. 그래서 반드시 주식 공부를 하실 때는 차트 공부는 그냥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초보자분들 차트 공부 그냥 하지 말라는 것도 아니고 도움이 되는 거니까. 저도 주식을 지금 20년가량 했어요. 그 주식 전문가만 17년 하고 했는데 결국 제가 온 산전수전 공리 다 겪은 사람이에요. 근데 차트가 필요 없었다면은 17년 동안 주식하면서 차트가 하나도 도움이 안 된다면은 내가 미쳤다고 차트를 80% 신봉을 하겠어요. 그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초보자분들한테.
결국에는 차트가 80%인데 이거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필수죠.
아, 네, 알겠습니다. 바바님 마무리 한마디로 해주시면.
오늘이 2월 28일이에요. 이 방송이 언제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일단 좋은 얘기 많이 나왔지만 공부하시면서 좀 기다려라. 지금 시장은 좀 기다렸다가 조금 더 안정기에 들어선 영역에서 매수하셔라. 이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기다릴 줄 아는 것도 능력이다.
아, 그럼요. 예, 꼭 지려고만 하지 말고 좀 놓아줄 때는 놓아주고 좀 기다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좋은 말씀 너무나 두 분 감사드리고요. 자주자주 가급적이면 매일 좀 뵀으면 합니다. 자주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 자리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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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아니, 나는 왜 섹터를 안 물어봐? 나도 유망 섹터들 나도, 딱 물어보길래, 다음 유망 섹터 왜 바보한테 물어봐? 나는 왜 안 물어봐요? 저 이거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녹화 안 했어요?
아, 근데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다른 부분이 있는데.
네. 녹음이 안 된다고?
아니, 이제 카메라가 다른 게 많아서 괜찮은데 저 센터가 와, 돌아가. 네, 이걸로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아.